그림과 같이 AB가 2고 각 A가 2분의 파인 직각삼각형 ABC에 대하여 선분 BC를 6등분한 점을 B에 가까운 순서대로 P1, P2, P3 쭈루룩 한다. 각 P1, A, P2를 알파, 그림의 알파고요. P5, AC를 베타라고 하자. 자, 베타라고 할 때 이 탄젠트 알파는 3 탄젠트 베타를 만족시킨다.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9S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삼각형의 넓이, 그럼 이쪽 길이를 알아내면 되겠죠? 자, 이거를 좌표에 좀 올려놓을게요. X축, 이거 원점으로 보고요. X축, Y축 이렇게 보고 이 좌표를 제가 A로 보겠습니다. A로. 그러면 6등분 한 거기 때문에요. 이 P5의 좌표는 1을 6등분해요. 그럼 하나가 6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요 점 좌표가 6분의 2는 3분의 1, 이것도 6등분 되는 겁니다. 이렇게 6개. 그럼 이거 6분의 하나가 6분의 1a가 되겠죠. 빼주면 6분의 5a. P5의 좌표는 3분의 1, 6분의 5a가 되고요. 자, 알파는 P2하고 P1하고 상관있네요. P1의 좌표 또 이렇게 자르면은 하나의 길이가 6분의 2 이렇게 됩니다. 이 하나의 길이가. 그래서 2에서 여기 좌표 2니까 2에서 6분의 2, 즉 3분의 1을 빼주면 6분의 3분의 5가 되겠네요. 3분의 5, 이 높이는 요 6등분한 6분의 1a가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P2의 좌표는 이거 3분의 1 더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4, 이거 y 2배 6분의 2a 3분의 1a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베타, 탄젠트 베타 값은 쉽게 나오겠네요. 탄젠트 베타는 이거 탄젠트니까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면요. 자, 요 길이분의 요거죠. 요 길이가 이 y좌표예요. 요 길이는 x좌표. 그래서 6분의 5a분의 3분의 1 이렇게 됩니다. 6분의 5a분의 3분의 1. 그래서 분자분모 6 곱하면요. 이거 5a 되고 여기 6 곱하면 2. 이렇게 탄젠트 베타 값은 5a분의 2가 됩니다. 탄젠트 알파는요. 자, 요 탄젠트 값에서 요 탄젠트 값을 뺄 거예요. 자, 요 각을요, 세타 1이라고 하고 요쪽 각을 세타 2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탄젠트 알파는 탄젠트 세타 1 마이너스 세타 2가 되고요. 이거는 1 플러스 탄젠트 세타 1 곱하기 탄젠트 세타 2분의 탄젠트 세타 1 빼기 탄젠트 세타 2가 되겠죠. 자, 탄젠트 세타 1과 세타 2를 구해볼게요. 좌표 다 나왔죠. 그리고 탄젠트 여기서요. 탄젠트 세타 1은 자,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3분의 5분의 6분의 1a가 돼요. 3분의 5분의 6분의 1a. 자, 분자분모에 6을 곱해보면요. 여기 6 곱하면은 여기 10 되겠죠. 6 곱하면은 a. 10분의 a가 되고요. 탄젠트 세타 2. 아, 약간 이게 세타 2네요. 세타 2를 구한 거고, 세타 1은 요거죠. 자, 요 좌표 보면 됩니다. X 증가량 3분의 4분의 y 증가량 3분의 1a. 분자분모에 3 곱하면은 4분의 a가 됩니다. 자, 요 식에 대입하면요. 1 플러스 두 개의 곱이죠. 곱하면은 40분의 a제곱. 분자는 세타 1, 요 값에서 요 값을 뺍니다. 4분의 a 빼기 10분의 a. 분자 분모에 40 곱해보면요. 40 플러스 a제곱 되고요. 40 범이 10a, 40 범은 4a, 10a에 4a 빼면 6a가 되겠네요. 그럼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다 구했으니까 이 식에 대입하면 되겠죠. 2배의 탄젠트 알파입니다. 이거 탄젠트 알파예요. 이거 2배 해주면 이 식이 40 플러스 a제곱분의 12a 되겠죠. 이 값과 3배의 탄젠트 베타, 요거 3배 해주면 되겠죠. 5a분의 6 되겠네요. 이거 대각선으로 곱하면 되겠죠. 6 먼저 양변 나누면은 이거 1 되고 이거 2 되겠네요. 2a. 이렇게 곱하면은 10a제곱. 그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40 플러스 a제곱. 넘어가면 9a제곱이고요. 9로 나누면 a제곱이 9분의 40이 됩니다. A제곱과 뭐 a 루트 씌우면 되는 거고요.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2분의 1. 2 곱하기 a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그냥 a가 되겠죠. 넓이는 a고 9s제곱이니까 9a제곱 구하면 됩니다. 자, a제곱이 9분의 40이니까 9 곱하면은 40이 되겠습니다. 답은 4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